나이 들수록 더 지혜롭게 후회 없이 사는 사람들의 비밀. 인생을 살아가면서 우리는 수많은 선택을 합니다. 젊었을 때는 실수도 많고 시행착오도 겪지만 나이가 들수록 더 지혜롭게 살아가는 법을 배울 수 있습니다. 하지만 어떤 사람들은 나이를 먹어도 후회가 많고 어떤 사람들은 점점 더 현명한 선택을 하며 인생을 즐깁니다. 그렇다면 나이가 들수록 더 현명해지고 후회 없는 삶을 사는 사람들의 비결은 무엇일까요? 오늘은 나이가 들수록 더 현명해지는 열 가지 방법을 소개하겠습니다. 이 방법들을 실천하면 남은 인생을 더 가치 있게 살고 매 순간을 후회 없이 보낼 수 있습니다. 지금부터 하나씩 살펴보겠습니다. 자신의 경험을 인정하고 자부심을 가져라. 나이가 들면서 가장 중요한 것은 자신이 살아온 삶을 긍정적으로 받아들이는 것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과거의 실수를 후회하며 시간을 낭비하지만 현명한 사람들은 자신의 경험을 자산으로 생각하고 이를 바탕으로 더 나은 선택을 합니다. 자신의 경험을 되돌아보며 좋았던 순간과 배운 점을 정리해보세요. 과거의 실수에 얽매이지 말고 그 경험을 바탕으로 더 나은 결정을 내리는 태도를 가지세요. 자신이 겪은 일들을 글로 써보거나 자녀나 후배들에게 들려주세요. 경험을 공유하는 것도 큰 지혜입니다. 자신의 인생 이야기를 책이나 블로그에 기록해보는 것도 의미 있는 방법입니다. 내 감정을 컨트롤하는 연습을 하라. 나이가 들수록 감정을 잘 다스리는 것이 중요합니다. 순간적인 감정에 휘둘리는 사람보다 차분하게 상황을 판단하고 대처하는 사람이 더 현명한 삶을 살게 됩니다. 화가 날 때는 바로 반응하지 말고 십 초 정도 심호흡을 하며 상황을 정리하세요. 상대방이 잘못했더라도 감정적으로 대응하기보다 한 걸음 물러서서 대화로 해결하는 방법을 찾아보세요. 명상이나 조용한 산책을 하며 감정을 다스리는 습관을 길러보세요. 스트레스 관리법을 익히고 요가나 취미 활동을 통해 감정을 조절하는 방법을 연습하세요. 불필요한 걱정을 줄이고 지금을 즐겨라. 많은 사람들이 미래에 대한 걱정으로 현재의 행복을 놓칩니다. 하지만 걱정한다고 해서 해결되는 것은 아닙니다. 현명한 사람들은 현재에 집중하고 지금 할 수 있는 것에 에너지를 씁니다. 미래에 대한 걱정이 들 때마다 지금 내가 할 수 있는 일이 무엇인가? 를 자문해 보세요. 걱정거리를 줄이기 위해 해야 할 일을 리스트로 정리하고 차근차근 해결하세요. 매일 감사한 일을 찾아보며 현재의 순간을 즐기는 연습을 하세요. 지나간 일에 대한 후회를 줄이고 하루를 마무리하며 긍정적인 순간을 기록하는 습관을 들이세요. 필요 없는 것들을 정리하고 단순한 삶을 살아라. 현명한 사람들은 인생에서 정말 중요한 것과 그렇지 않은 것을 구별합니다. 불필요한 물건, 인간관계, 걱정거리 등을 줄이면 마음도 훨씬 가벼워집니다.
사용하지 않는 물건이나 옷을 정리하고 미니멀한 생활을 실천해보세요. 인간관계도 점검해보세요. 진짜 소중한 사람들과의 관계를 더욱 깊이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정보 과부하를 피하기 위해 필요하지 않은 뉴스나 에스엔에스 시간을 줄이세요. 정리정돈 습관을 들이고 물건의 가치를 다시 평가해보는 시간을 가지세요. 배움을 멈추지 말고 새로운 것을 받아들여라. 지혜로운 사람들은 나이가 들어도 계속 배우고 성장합니다. 새로운 기술을 배우거나 시대의 변화를 이해하려고 노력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책을 읽고 새로운 분야에 대해 공부해보세요. 온라인 강의를 활용해 새로운 기술을 익혀보세요. 예, 스마트폰 활용법, 외국어 등 젊은 사람들과 교류하며 새로운 생각을 받아들이세요. 여행을 하며 새로운 문화를 경험하고 배움의 폭을 넓혀보세요. 건강을 위한 투자를 아끼지 마라. 몸이 건강해야 지혜도 발휘할 수 있습니다. 건강을 유지하는 것은 현명한 선택입니다. 규칙적인 운동 하루 삼십 분 걷기, 요가, 스트레칭 등을 하세요. 건강한 식습관을 유지하고 가공식품을 줄이세요. 정기적인 건강검진을 받고 예방의학에 관심을 가지세요. 충분한 수면을 유지하고 스트레스 관리에도 신경 쓰세요. 경제적 독립을 유지하라. 경제적으로 독립된 사람은 더 현명한 선택을 할 수 있습니다. 노후에도 재정을 잘 관리해야 삶이 편안해집니다. 지출을 점검하고 불필요한 소비를 줄이세요. 안전한 금융상품을 활용하여 노후 자금을 안정적으로 운영하세요. 소소한 부업이나 투자로 추가적인 수입원을 만들어 보세요. 생활비를 계획적으로 운영하고 재정 상황을 점검하는 습관을 가지세요. 좋은 인간관계를 유지하고 부정적인 사람을 멀리하라. 현명한 사람들은 자신에게 긍정적인 영향을 주는 사람들과 관계를 유지합니다. 불필요한 갈등을 만들지 않고 건강한 인간관계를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자신에게 에너지를 주는 사람들과 시간을 보내세요. 불필요한 다툼은 피하고 감정적으로 소모되는 관계는 정리하세요. 새로운 사람들과의 교류를 두려워하지 마세요. 친목 모임이나 봉사활동을 통해 의미 있는 인간관계를 유지하세요. 인생을 즐기는 법을 배워라. 지혜로운 사람들은 매 순간을 즐길 줄 압니다. 단순한 일상에서도 행복을 찾는 것이 중요합니다. 좋아하는 취미를 만들고 삶을 풍요롭게 하세요. 여행을 떠나거나 새로운 경험을 통해 삶을 더 다채롭게 만드세요. 매일 감사하는 마음을 갖고 작은 기쁨을 찾으세요. 자신의 삶을 기록하며 소소한 기쁨을 나누는 시간을 가지세요. 나이는 숫자일 뿐 어떻게 사느냐가 중요합니다. 오늘 소개한 열 가지 지혜를 실천하면 더욱 후회 없는 인생을 살 수 있습니다. 지금부터라도 하나씩 적용해 보세요. 작은 변화가 큰 행복을 가져다 줄 것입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